당신이 지금 서 있는 이 순간에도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광대한 공간에서는 인류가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생명체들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화성보다도 덜 알고 있다는 바로 심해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인류는 지금까지 심해의 약 오 퍼센트만 탐사했습니다. 달 표면의 지도가 심해의 지도보다 더 정밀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의 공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과학자들이 밝혀낸 심해의 진짜 모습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괴물 이야기가 아닌 실제 과학이 밝혀낸 경이로운 세계 말이죠. 자, 이제 함께 심해로 내려가 볼까요? 심해는 보통 수심 이백 미터 이하를 말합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이 진짜 관심을 가지는 곳은 천 미터 이하의 세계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물속으로 이백 미터만 내려가도 태양빛은 거의 사라집니다. 천 미터에서는 완전한 어둠이 시작되죠. 가장 깊은 곳, 마리아나 해구는 약 일만 천 미터. 에베레스트 산을 거꾸로 세워도 물 밖으로 나오지 못할 깊이입니다. 그곳의 압력은 어떨까요? 수면의 천 배가 넘습니다. 우리 손톱 크기의 면적에 자동차 한 대가 올라앉은 것과 같은 압력이죠. 그런 곳에서 생명이 살아간다는 것, 그 자체가 기적 같은 일입니다. 온도는 어떨까요? 대부분의 심해는 섭씨 이십사 도로 유지됩니다. 냉장고보다 차가운 물속, 빛도 없고 먹이도 부족한 환경. 하지만 놀랍게도 이곳에는 생명이 넘쳐납니다. 그렇다면 심해 생물들은 어떻게 살아남을까요? 먼저 압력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 몸은 수면 근처의 압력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심해로 가면 으스러지겠죠. 하지만 심해 생물들은 다릅니다. 핵심은 균형입니다. 심해 물고기의 몸은 우리와 달리 물로 가득 차 있고 뼈도 무르며 몸 안팎의 압력이 같습니다. 바깥 압력이 세면 안쪽 압력도 똑같이 세게 맞추는 거죠. 마치 깊은 물속에서도 터지지 않는 물풍선처럼요. 재미있는 건 이런 심해 생물을 수면으로 급하게 끌어올리면 오히려 팽창해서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우리와 정반대죠. 그 다음은 어둠의 문제입니다. 빛이 없으면 눈이 소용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부 심해 생물은 엄청나게 예민한 눈을 발달시켰습니다. 망원경처럼 큰 눈으로 희미한 빛이라도 포착하죠. 어떤 물고기는 눈이 머리의 절반을 차지하기도 합합니다. 반대로 아예 눈을 퇴화시킨 생물도 있습니다. 대신 촉각, 화학감각, 진동감지 능력을 극도로 발달시켰죠. 어둠 속에서 냄새와 물의 움직임만으로 먹이를 찾습니다. 먹이가 부족한 환경에서 심해 생물들은 놀라운 전략을 사용합니다. 어떤 물고기는 자기 몸 크기보다 큰 먹이를 삼킬 수 있도록 턱과 위가 엄청나게 확장됩니다.
한번 먹으면 몇 달을 버틸 수 있도록요. 그리고 많은 심해 생물들은 스스로 빛을 만들어냅니다. 생물 발광이라는 능력이죠. 어둠 속에서 먹이를 유인하거나 짝을 찾거나 포식자를 혼란시키는 데 사용합니다. 심해의 약 구십 퍼센트의 생물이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심해는 단순히 신비로운 공간이 아닙니다. 지구 전체 환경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먼저 심해는 거대한 탄소 저장고입니다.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바다에 녹아들고 해양 생물이 그것을 흡수합니다. 이 생물들이 죽으면 바닥으로 가라앉아 심해에 묻힙니다. 이렇게 심해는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탄소를 가두어둡니다. 만약 심해가 없다면 지구온난화는 지금보다 훨씬 더 심각했을 겁니다. 심해의 해류도 중요합니다. 심해 해류는 전 세계 바다를 순환하며 열과 영양분을 운반합니다. 이를 열염순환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멈춘다면 지구의 기후 시스템 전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다양성 측면에서도 심해는 보물창고입니다. 과학자들은 매년 심해에서 새로운 종을 발견합니다. 어떤 추정에 따르면 아직 발견되지 않은 심해 생물이 수백만 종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 생물들이 왜 중요할까요? 그들 중 일부는 의학적으로 중요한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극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그들의 생존 전략에서 우리는 신약이나 새로운 기술의 힌트를 얻을 수 있죠. 오늘 우리는 심해를 여행했습니다. 끝없는 어둠, 상상할 수 없는 압력, 얼음처럼 차가운 물속. 그런 극한의 환경에서도 생명은 놀라운 방식으로 적응하고 번성합니다. 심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생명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다양하다고요. 그리고 아직 우리가 모르는 세계가 무한히 많이 남아있다고요. 우리는 우주로 나아가기 전에 먼저 우리 발밑의 바다를 더 이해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미지의 세계의 심해. 그곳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